안녕하세요, 다뚜름입니다. 오늘은 변기 뚫는 법 이 탄 에어깡을 준비해 왔는데요. 일 탄을 못 보신 분들은 일 탄 먼저 보고 오시면 도움이 많이 되니까 많은 시청 먼저 부탁드리고요. 음, 에어깡은 기본적으로 뚫어뻥, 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뚫어뻥의 상위 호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설명법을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이 고리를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나서 펌프질을 해주는데요. 보시면 여기 압력계가 있는데 이 압력을 이에 맞춰주시면 돼요. 처음부터 세게 하면은 배관이 탈착되거나 파손될 위험도 있어서 그냥 이에 먼저 해주시고 나서 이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정도 됐죠? 그리고 나서 이 안에 있는 부품을 돌려서 껴주고요. 변기구멍에 맞는 주위에 변기구멍에 맞는 앞부분을 같이 껴줍니다. 그리고 나서 막힌 변기부 구멍에 정확히 밀착을 시켜주고요. 어, 요 작업은 어쩔 수 없이 물이 저한테 튀니까 그 점을 감안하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대로 밀착시켜준 다음에 물을 내려볼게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어, 변기는 에어깡으로 뚫으시면 되고요. 요 에어깡은 변기뿐만 아니라 이제 바닥에 있는 하수구 등에도 사용법이, 사용할 수 있으니, 어, 그 점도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수구가 막혀서 이제 하수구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지금 물이 바닥에 차 있죠? 어, 사용법은 전과 동일합니다. 음, 고리를 먼저 빼주시고 압을 이 정도까지만 채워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하수구를 요거 에어깡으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밀착을 시키신 다음에 쏴주시면은 네, 물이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내려가죠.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하니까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어, 일단 이 에어깡 장점은 변기뿐만 아니라 방금처럼 하수구 이런 데도 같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는 하나쯤 구매해 두시면 여러분들로 이제 사용할 때가 많을 겁니다. 그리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변기 작업 같은 거 할 때 물이 저한테 많이 튀어요. 이런 거는 감안해 주시고요. 주의점은 안 뚫린다고 압력을 처음부터 세게 하면은 변기 파손이나 하수구 파손, 탈, 탈거 등이 일어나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조심해 주시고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